사육장에는 뭐가 필요했었지? 기억이 안 난다. 어, 사육장에는 삽, 삽이랑 열쇠가, 열쇠 두 개만 가져가. 붕대, 허브. 허브가 많이 필요했던가? 나 뭔지 잘 모르겠으니까 다 가져가 보고. 성수는 별로 안 필요했던 것 같아. 성수를 하나만 가져가 보자. 성수 하나. 횃불은 좀 언제나 넉넉히. 열한 개. 음식도 조금 넉넉히 언제나. 음식 열두 개 필요할까? 음식 열 개만 가져갑시다. 어, 열한 개, 열한 개. 어, 이렇게 갈게요. <clears throat> 출혈 걸려요. 아, 출혈 걸린다고요? 붕대를 그럼 많이 가져가야 되나? 출혈 걸리면 그냥 버티지 뭐. <laughs> 갑시다. 고!
To prosecute our war against the swine, we must first scout their squalid homes.
아, 되게 애매한 위치에 있네. 밑으로 내려갔다가 이렇게 쭉 돌아볼게요. 아, 이놈들이. 이놈들 빨리 잡아야 되는데. 이놈들 디엘씨에서 나오는 놈들이거든요. 아, 모기 소리 너무 싫어. <laughs> 출혈 걸리나 얘네? 어, 걸린다. 이건 뭐지 이놈? 스트레스 딜러인가? 자, 독도. 이놈한테 가자. 오케이. 이놈은 죽었다. <clears throat>
A death by inches.
회피 십짜리 하나 껴주니까 효과가 좋은데요.
Decimated.
오케이, good. 좋습니다. 아, 이놈 어차피 다음 턴에 죽는데. 아, 끝까지 뭔가 하고 가네. 어, 뭐야? 이게 뭐지? 어, 뭐 걸렸어. 저주 걸렸어요. 어, 이거 뭐냐? 이거 나 처음 보는 건데?
흡혈귀 된 겁니다. 아, 흡혈귀 된 거예요? <laughs> 이게 뭔데? 내 핏줄을 타고 광기가 흐른다. <laughs> 야, 이거 뭐예요? 이게 뭐예요, 이거? <laughs> 야, 뭔데 저거? 아, 이 자식들 <laughs> 저주 걸렸어.
Press this advantage. Give them no quarter.
아, 이거 뭐지? 아, 이, 그래서 이거 블러드가 필요한 건가? 아, 야, 씨. 젠장. 저거 저주 그럼 어떻게 풀어요? 주변, 저거 퀘스트를 깨야지 풀리는 건가? 아, 야, 저건 또 뭐냐? <laughs> 아, 저놈들한테 싸우다 보면 저주 걸리는구나. 피 먹어야 됩니다. 아, 그래요? 아, 나 몰랐어. 와, 저기 저주가 걸리는구나. 아, 짜증나네. 어, 에이치피도 줄어들었어요. 아, 대신 속도는 오른다.
Continue the onslaught. Destroy them all. As the fiend falls, faint hope blossoms.
피저주가 걸릴 줄 몰랐네. 나이스 치명타. Good.
Confidence surges as the enemy crumbles. Their formation is broken. Maintain the offensive.
뭐야, 왜 칸이 부족해? 아, 이거 남작의 초대 이건 챙겨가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뭐 중요한 거죠? 아, 이건 챙겨가야 될 것 같다. 이거 가져가자, 이거. 딱히 버릴 게 없는데? 그냥, 아, 아, 저 증서 챙길 걸 그랬나?
As the light gains purchase, spirits are lifted and purpose is made clear.
전투. 야, 석궁사수 유일하게 하나 있는 게 이거 저주 걸렸냐. <laughs> 아, 진짜 어이가 없네. <laughs> 씨.
유일하게 하나 있는 앤데. 어우, 야, 딜은 좋다.
Eradicated.
아, 저거, 저거 텍스트도, 말하는 텍스트도 저거 피피, 피핏이 들어가네요, 저거. 흡혈귀가 말하는 것처럼, 진짜 흡혈귀처럼 바, 바뀌네. 저거 그럼 피를 계속 먹여야 돼요? 저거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laughs> 뭔데? <laughs>
Great is the weapon that cuts on its own. This expedition at least promises success.
고행자 전용 아이템 생겼어. 근데 이거 회복 스킬이 떨어지네. 여기 지금 여기 유일한, 유일한 회복 술사인데. 일단은 착용합시다. 그럼 내가 피를 상시 구비하고 있어야 되는 건가? 아, 대단히 골치 아픈데. 어, 뭐야. 함정, 아, 괜찮아. 괜찮아.
Ambushed by foul invention.
함정에 걸립시다. 얘 어차피 피가 달아야 스킬 쓸 수 있으니까. 아, 또 만났어. 아, 제발, 안 돼. 안 돼. 한 명 정도는 괜찮은데 두 명 이상은 안 돼. <laughs> 빨리 잡자. 아, 빨리 잡, 빨리 잡을게요. <laughs> 이놈들은 안 돼. 안 돼. 하지 마라. 하지 마라. 아, 병 걸리면 안 돼. 저항해. 저항. 아, 얘네랑 싸우면서 병에 한 번도 걸려본 적이 없어서 몰랐어요. 어, 야, 이거 위험하네.
Destroyed.
아, 저항했어. 아, 얘도 걸렸어! <laughs> 아, 이거 어떡해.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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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하지? 일단 힐합시다.
와, 아, 이번 원정은 완전 손해인데. <laughs> 저거, 저거 피가 자꾸 걸려서. <laughs> 야, 설마 네 명 다 걸리는 건 아니겠지, 이러다가. 하지마! 어, 나를 때리지 마. <laughs> 이 나쁜 놈아.
Ghoulish horrors, brought low and driven into the mud.
어, 데미지 주는 아이템이다. 저건 좀 챙겨야 되지 않을까? 성수를 먹자. 성수 먹고 이거 챙겨. 아, 이거 뭐였지? 성수인가? 어, 그냥 완전데 운 좋게, 운 좋게 그냥 넘어갔네요. 와, 짧은 던전인데 완전 손해인 것 같아. 아, 저주 걸렸어. 피해 저주. 석궁사수야 여차하면 저거 하면 되지만 <laughs> 이분은 어떡하지? 이분 흡혈귀 됐는데. <laughs> 이거 나중에 와서 보시고 실망하지 않을까? <laughs> 아, 독걸걸.
The slow death, unforeseen, unforgiving.
석궁사수는 약간 확실하게 딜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뭐가 이렇게 많어? 일단 네가 장식해 이거. 아, 요거, 요건 챙겨가야 되지 않을까? 천이백오십 원짜리? 아, 페프를 키자. 나이스.
뭐 횃불이 또 나왔는데?
If only treasure could staunch the flow of otherworldly corruption.
일단은 속도가, 속도를 올려줘서 좋긴 한데 피를 약간 깎네. 마이너스 십 퍼센트 피 깎는 것도 좀 약간 손해가 막심한데요. 아, 뭐야, 버프 걸었어. 독투 걸고 좋습니다.
Ringing ears, blurred vision, the end approaches.
아, <laughs> 페르시, 페르시 저거 힐해야 되는데 우리 지금 healer 얘밖에 없는데 에너지가 더 달아야지 heal을 할 수 있는데 이거 어떡하지? 밥을 먹여야 되나?
Slowly, gently, this is how a life is taken.
어, 계속 페르시만 때려.
Success so clearly in view. Or is it merely a trick of the light?
갑자기 아이템을 잘 줘요. 이유를 모르겠어. 그동안 아이템 더럽게 안 나오더니 <laughs> 갑자기 아이템을 이렇게 몰아줘. 아, 이 광대주는 아이템 이거 챙겨야 되지 않을까? 좋아 보이는데? 정확도랑 사회피면 나쁘지 않은데. 옥을 버리자. 옥을 버리자. 옥을 버려. 이거 챙기자. 야, 저거라도 먹읍시다. 밥이라도. 아, 또 이게 나왔어. 밥 빼곤 소용이 없다. <laughs> 갑시다. 아, 왜 이거만 나와? 문장만. 지금 자리가 없는데.
밑으로 갔다 위로 갈게요. 아, 함정. <laughs>
Mechanical hazards, possessed by evil intent.
괜찮아, 버텨. 할 수 있어. 여긴 아무것도 없네. 정찰이 너무 안 된다. 정찰 한 번쯤은 나올 만한데. 아, 함정 또 걸렸어, 얘. <laughs>
Mind that such missteps are the exception, and not
아, 피 그냥 달자. 얘는 피가 달아야지 스킬을 쓸 수 있기 때문에 피 달겠습니다.
the way is lit, the path is clear. We require only the strength to follow it.
자, 저기 마지막 골동품 챙기고 가겠, 갈게요. 전투도 한번 하고. <clears throat> 오, 야, 오, 야. 야, 치명이, 치명이 좋죠.
Back to the pit.
얘는 퍼센트 힐이라서 완전 효과가 좋아. 힐을 아무 때나 할 순 없지만 힐, 힐 한번 써주면은 확실하게 회복을 시킬 수 있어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어.
Begone, fiend! These nightmarish creatures can be felled, they can be beaten.
아, 루비 이거 챙겨야 되는데. 아, 이거 약초를 네 개나 가져왔는데 이거 씨, 이백 원짜리인데. 여긴 성소가 별로 필요 없군요. 어, 갈망이 이게 오르네? <laughs> 괜찮은 건가? <laughs> 아니, 저거 어떻게 해야 되지?
Wealth beyond measure, awarded to the brave and the foolhardy alike.
<laughs> 어, 저건 버려도 되고. 아, 저거 챙겨갈 걸 그랬나? 빨리 합시다.
The twisting tunnels seem a little less possible.
아, 왠지 손해가 심한 것 같아. 아, 아니, <laughs> 저 뭐지? 아이씨.
나는 그냥 피는 아무 때도 쓸모없는 아이템, 그냥 가끔씩 이제 거기 특수던전, 디엘씨 던전 갈 때만 쓰는 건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군요. 아, 덜렁이 또 걸렸어. 아, 속사. 아, 첫 라운드 속도사. 이거 좋아. 이거 마음에 들어. 어, 갑옷 된장이. 어, 야, 이것도 좋아요. 갑옷 업그레이드 비용 감소. 덜렁이 저거 없앨 걸 그랬나?
In truth, I cannot tell how much time has passed since I sent that letter.
뭐 비명자의 전리품이란 게 생겼어. 뭐야? 이거 라라님 이거 <laughs> 감정에 복받쳐서 내 돈을 그냥 지 맘대로 막 썼는데. <laughs> 이런 젠장. 이 라라님 왜 저러는 거야? <laughs> 아. 어, 기도실 근데 효과 되게 좋다. 스트레스가 구십오씩 풀려요. 핑키님도 기도실에 넣자. 잠깐만요. 아, 덜렁이도 없애줘야 되는데 일단은 스트레스가 더 급하니까 기도실에 넣을게요. 기도실 지금 효과 좋습니다. 괜찮나 이거? 이게 갈망됐어요. 피를 줘야 되는 거예요? 와, 이건 치료도 안 되나봐. 이거 요양원에 치료 안 되나? 아, 요양원에 안 들어가네. 어, 같은 건물이나 활동을 함께하면 피피저주를 옮길 수 있대. 와, 이거 감염도 돼요? 추가적으로? 이거 뭐야, 이거. <laughs> 그럼, 그럼 함부로 그냥 데리고 다니면 안 되겠네. 피피저주는 피피저주 있는 사람들끼리 묶어서 가야 되겠네. 와, 이거 <laughs> 완전 심각하다. 아, 완전 까다로운 저주네요. 아, 골치 아프네. 아, 일단 열한 시 가까이 됐는데 오늘 돈은 많이 모았는데 마지막 원정이 진짜 완전 손해였네요. 저주가 걸려서 와서 좀 어떻게 할지 좀 고민을 해봐야 되겠어요. 자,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이어서 합시다. 차라리 얘를 그냥 없앨까? 얘를 그냥 해고할까요? 석궁사수 하나 고용하면 되잖아, 새로. 나오겠지 또. 아, 좀 고민을 해봅시다. 큰 손님도 <laughs> 해고할까? 차라리. 아, 기껏 이까지 키워놨는데, 아, 아깝다. <laughs> 씨. 아, 기껏 키워놨는데 이거 씨, 너무 아까운 거 아니야? 보행자 뭐 새로 구해야지 뭐.